이 이상 나를 방해하게 하지 않겠다. 각오해라, 검은 양이여.
가자!
집중 포화!
가자! 어? 피해야 돼.
얍!
가자!
신의 버스다! 얍! 얍!
가자!
무릎 꿇어! 샷! 얍! 핫! 핫! 얍! 무릎 꿇어!
가자! 그래요. 어?
이 정도쯤이야.
보급품 있어. 유료지만. 계속 수고해.
임무가 더 위험해졌으니 조심하세요. 다녀왔구나. 칼바크와 네가 나눈 대화는 우리 쪽에서도 확인하고 있었어. 그리고 네가 다녀오는 동안 비홀더를 비롯한 관측 장비를 이용해서 주변의 위상력 파장을 확인해봤고, 그런 다음에야 겨우 알게 됐어. 칼바크가 어떻게 자기 주변의 위상 변동률을 상승시켰는지를 말이야.
칼바크 턱수는 지난번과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위상력이 증가되어 있었어요. 어떻게 그런 일이 가능할 수 있었던 거죠? 설명해 주셨으면 해요, 언니.
기억나니? 구로의 위상 변동률이 불안정해진 원인이 차원 전쟁 때 처치된 초대형 차원종 때문이라는 이야기 말이야.
아.
초대형 차원종은 소멸되는 것과 함께 내부에 응축하고 있던 위상력을 모조리 방출했지. 그리고 그 힘은 아직도 구로에 잔류해 있어. 칼바크는 지금 그 잔류 위상력을 모조리 흡수하고 있는 중이야.
잔류 위상력의 흡수라고요?
그게 가능한 일인가요?
그는 자신의 위상력 특성을 이용해서 구로 일대의 잔류 위상력을 전기화시키고 있어. 그리고 그와 동시에 전기화된 위상력을 자기 몸 안에 끌어들이고 있는 거야. 마치 피뢰침처럼 말이지.
과연 그런 방법을 사용했군요. 계속 설명을 부탁드릴게요.
그의 목적은 외부 차원의 차원 압력을 받아서 인간의 부분을 제거하고 자신의 힘을 더 강화시키는 거야.
아,
차원종의 위상력은 인간의 위상력과는 성질이 달라. 인간이 그걸 흡수한다면 분명 외부 차원에 진입했을 때와 비등한 차원 압력을 받겠지. 몸의 일부가 차원종으로 변해버린 칼바크 턱스의 경우에는 그렇게 함으로써 자신의 힘을 강화시킬 수 있을지도 몰라. 하지만 그건 어디까지나 일시적인 강화에 불과해. 구로 전역에 퍼져 있는 위상력을 칼바크가 감당할 수 있을 리 없어. 저대로 가다가는 결국 압력을 견디지 못하고 몸이 폭발해버리고 말 거야.
아,
게다가 거기서 끝이 아니야. 압축되어 있던 위상력이 한꺼번에 방출되는 충격으로 인해 충격파가 구로 일대를 덮치겠지.
아,
최악의 경우에는 우리나 남미는 물론이고 구로 전체가 증발해버릴지도 몰라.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심각한 상황이군요.
아, 아.
그래, 우리가 칼바크 턱스의 위상력 흡수를 중단시켜야 해.
상황이 안 좋군. 오케이.
임무에 집중해. 구로는 다니
어, 자,
그, 그, 차, 저, 게다가
세,
임무가 더 위험. 마철로 옥상 주변에 위, 일시적으로 퇴각했던 칼바크가 다시 돌아와서 잔류 위상력을 흡수하기 시작한 거야. 어서 그를 막아야 해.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제가 출동해서 그를 제압하고 체포하면 될까요?
아니, 칼바크는 이미 막대한 잔류 위상력을 흡수한 상태야. 무턱대고 공격해서 충격을 주면 오히려 폭발이 촉진될 수 있어. 전공법으로는 지금의 그를 제압하기 어려워. 이 상황에서 우리가 취할 수 있는 방법은 두 가지야. 우선은 칼바크 턱스에게 최종 변기인 위상 반전탄을 발사하는 방법이 있어. 위상 반전탄은 폭발과 동시에 폭심지를 중심으로 반경 백 미터 이내에 있는 사물을 강제로 외부 차원에 도약시키지.
아,
이걸 사용하면 폭발 직전의 칼바크를 안전하게 구로에서 제거할 수 있어. 물론 위상 반전탄의 후폭풍이 구로에 피해를 입히겠지만 칼바크가 폭발해버리는 것보다는 피해 규모가 적을 거야. 현재로서는 이게 최선의 방법이라고 생각해.
아,
칼바크를 차원종들의 세계로 추방하자는 거군요. 현재로서는 그게 가장 합리적인 방법이겠네요. 하지만 언니, 괜찮다면 저는 다른 방법을 취하고 싶어요.
아,
클로저로서 그를 구하고 싶어요. 절반이 차원종이라고 해도 나머지 절반은 인간이에요. 그렇다면 전 칼바크 역시 클로저가 구해야 할 대상이라고 생각해요.
그래, 너라면 그렇게 말할 줄 알았어. 그러면 역시 두 번째 방법을 써야겠구나. 위상 반전탄을 칼바크 턱스가 아닌 구로 상공 백 미터 지점에서 폭발시키는 거야.
아,
그러면 칼바크에게로 모여들던 잔류 위상력의 흐름이 잠시 동안 위상 반전탄의 폭심지 쪽으로 역류하게 돼. 물론 폭발의 위험성도 줄어들겠지. 그 사이에 내가 그를 쓰러뜨리는 거야.
아,
그리고 그가 쓰러지는 것과 동시에 말렉의 구속구를 분석해서 만든 이 위상력 억제 수갑을 그에게 채우는 거지. 정말 서늘한 요원이 빠르긴 빠르더구나. 부탁한 지 몇 분 만에 이걸 본부에서 공수해오다니 말이야.
언니, 그걸 미리 준비해 놓으신 걸 보면 혹시 제가 칼바크를 구하자고 할 줄 미리 예상하셨던 건가요?
<laughs> 그야 물론 알았지. 나는 네 관리 요원이잖니?
언니가 제 관리 요원이셔서 정말 다행이에요. 고마워요, 언니.
얘도 참, 뭐가 고맙다는 거니? 그런 말은 됐으니까 얼른 출동이나 해. 이제 구로와 칼바크 턱스를 구할 수 있는 건 너뿐이야. 너를 믿고 있을게. 자, 그럼 서둘러. 마철로 옥상에서 칼바크 턱스를 쓰러뜨리는 거야. 긴장 늦추지 마요.
오케이.
새로운 임무가 있어요.
하, 그럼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잘 있지. 다음 시간에 봐요. 아, 맞다. 아, 맞다. 유튜브에 연찬이 그 다음 나의 그 다음 나의 업로드가 안돼 거류에는 이 지에 업로드가 됩니다. 그 이 구월 이일에서 구월 삼일에 업로드 됩니다. 업로드 됩니다. 에너 금방 그 이에서 그 삼이 오늘 에너 금방 한번 삼이 업로드 된다. 한 번 더. 이, 이, 뒤에 영상이 올라갑니다. 금요일, 월요일까지는 전차 업로드 됩니다. 그 점 참고하세요. 감사합니다. 그럼, 그러면, 다음 시간 봐요. 다음 시간에, 다음 시간에 봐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해주세요. 감사합니다.